안녕하십니까? 한국화재보험협회 방재시험연구원 수석연구원 박상태입니다. 오늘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우리가 생활하는 건축물에 꼭 필요한 설비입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화재 초기에 발생하는 연기, 열, 불꽃 등을 자동으로 감지해 화재 발생을 신속하게 통보함으로써 빠른 피난과 초기 소화활동을 가능케 해주는 아주 고마운 설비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화재 발생 시 대피와 화재 확산 방지를 위해 없어서는 안 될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감지기, 발신기, 수신기, 음향장치, 시각경보기, 표시등, 전원, 배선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감지기는 화재 시 발생하는 연기, 열, 화염 및 연소 생성물을 감지하고 수신기로 신호를 보내주는 장치입니다. 이들 감지기 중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은 열감지기와 연기감지기입니다. 발신기는 화재 감지기가 작동되기 이전에 사람이 화재를 발견하여 발신기의 누름 버튼을 눌러 수신기에 신호를 보내는 것으로 사람의 눈에 잘 띄는 장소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신기는 소방 대상물의 경계구역 내에 감지기 또는 발신기로부터 화재 신호를 수신하여 화재 발생하는 장소를 표시하고 음향장치 등을 작동시키는 설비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감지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감지기에는 크게 열감지기와 연기감지기가 있습니다. 열감지기에는 정온식 감지기와 차동식 감지기가 있으며, 정온식 감지기에는 식당의 주방, 보일러실 등 열을 취급하는 장소에 설치하며 보통 일정 온도 이상으로 상승했을 때 작동합니다. 차동식 감지기는 주로 사무실 등에 설치하며 분당 십오 도씨 이상의 온도차가 발생했을 때 작동합니다.
다음으로는 연기 감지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기 감지기는 화재 시 연기를 감지하여 작동하는 감지기이며 주로 복도, 계단실, 무대 등에 설치합니다. 연기 감지기는 이온화식과 광전식 감지기로 분류되며, 이온화식 감지기는 이온 전류를 이용하여 연기 농도를 감지하는 방식이고, 광전식 감지기는 빛을 이용하여 연기 농도를 감지하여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화재 감지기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프레이를 이용하여 연기 감지기에 뿌리면 화재 감지기가 동작하고 수신기에서 화재 지역 표시와 화재 경보가 발생합니다. 또한 드라이기를 이용해 열감지기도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감지기의 작동과 작동 표시가 되고 수신기에는 화재 지역 표시와 화재 경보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감지기가 빈번한 오동작 때문에 정작 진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아, 또 오동작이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감지기 오동작 사례에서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동식 감지기는 감지기 하부에 난로 등이 있는 경우 급격한 온도 상승에 의해 오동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온식 감지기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데 혹시 오동작이 발생하는 경우 평상시 최고 온도보다 이십 도 높은 온도에서 작동하는 감지기로 교체합니다. 연기감지기는 먼지가 심하게 발생하거나 실내에 담배를 피우는 경우 오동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실내 인테리어를 할 때 감지기 표면을 페인트로 칠하거나 테이프로 붙이는 경우 온도 감지가 정상적으로 전달되지 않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오동작이 발생하는 여러 경우가 있는데 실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안전한 대피를 위해 평소 오동작 원인을 파악하고 개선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등 각 층마다 설치되어 있는 발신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신기는 사람이 수동으로 화재 발생 사실을 알려주는 장치입니다. 발신기 표면에 아크릴을 누르면 탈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발신기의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수신기에 신호를 주어 경보를 울리고 화재 지역 표시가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자동화재탐지설비의 구성과 그 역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화재 발생 시 대피에 필요한 골든타임은 오 분 이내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게 되면 화재가 급속하게 확산해 많은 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동화재탐지설비가 화재를 인지해 경보를 울리면 재빨리 대피해야 합니다. 또한 화재 발생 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화재 발생 사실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자동화재탐지설비에 대한 철저한 점검과 관리를 통해 소중한 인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도록 빈틈없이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저희 한국화재보험협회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